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hollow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 그래도 hollow라는 운동에 대해서 네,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대부분 플랭크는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플랭크라는 운동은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각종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알려진 운동인데, 그에 반해서 hollow라는 운동은 아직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플랭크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음, 제 생각에 한 열 배? 열 배 정도 힘든 운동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만큼 힘든 운동이고, 어, 제 개인적으로는 플랭크보다 hollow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뭐 레버 동작이나 맨몸 운동할 때 플랭크보다 hollow가 훨씬 도움이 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hollow 동작 자체가 특정 운동을 할 때 필요한 동작들이 되게 많아요. 쓰임새가 되게 좋은 운동이에요. 배가 찢어지는 듯한, 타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네, 그만큼 힘이 복근에 집중이 돼서 네, 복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발을 신고 있는데 잠깐 벗을게요. 네. 어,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시냐면 일단 초보자 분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 동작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릎 편하게 접은 상태로 누워주세요. 여기서 누운 상태로 허리를 한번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허리가 지금 보이시려나? 제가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그냥 생각 없이 누우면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요. 여기 공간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근데 골반을 접고 복근을 말아서 허리 공간을 없애줍니다. 등 밑에. 허리 밑부분이 바닥에 닿아 있어야 돼요. 네. 몸 전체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먼저 다리는 둔 상태로 상체를 이렇게 일으켜 줍니다. 두 손은 이렇게 앞으로 뻗은 상태로 상체를 일으키면서 견갑골을 바닥에서 떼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쉽죠? 여기까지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무릎을 그대로 들어주세요. 이렇게. 아시겠나요? 이게 기본 자세예요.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발전합니다. 다리를 이렇게 쭉 뻗어주세요. 앞으로. 어, 사십오 도로 뻗으셔도 되고, 낮출 수 있는 분들은 한 삼십 도, 한 이십 도까지 낮춰줘도 상관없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괜찮으신 분들은 손을 귀 뒤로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뒤로 넘겨주세요. 네, 이게 할로우 동작입니다. 전 동작에서 허리는 계속 붙어 있어야 합니다. 이게 떨어지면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도 붙어 있고, 붙어 있고, 붙어 있고. 시선은 천장, 턱은 당겨주고.
네, 이게 hollow 동작이 되겠습니다. 어, 보기에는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힘들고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허리가 계속 뜨려고 할 거예요. 허리가 뜨지 않게 복근을 계속 말아서 힘을 주세요. 꽉 조이듯이. 그러면 이제 허리가 뜨지 않고 허리가 계속 붙어 있는데 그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 힘이 나중에 뭐 프론트 레버나 다른 <clears throat> 고급 동작을 할 때 필요라는 부분입니다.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hollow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정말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단계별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즐거운 운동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